네, 다시 이제 Cosmic Connection으로 넘어오겠습니다. 1973년인데요. 이게 1973년 처음 나왔을 때 판이고, 이제 그 다음에 증보판인데, 제목이 Cosmic Connection, Extraterrestrial Perspective 이렇게 나옵니다. 요 Cosmic Connection이라는 제목이 이루어지게 된 에피소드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이렇게 초판본이고, 요때 이제 뭐 몇 사람들의 그 어떤 뭐 서문이랄까요? 이렇게 그런 걸 하는데, 요 밑에 요 이름들을 좀 보시면, 여기 이제 처음에는 아무 이름 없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제롬 에이젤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PD입니다. PD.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아직도 예를 들어서 어떤 작가가 있으면 그 글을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저자가 쓰고 편집자랑 소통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대부분이고, 몇몇 진짜 그 직업적으로 정말 하는 사람에게만 뭐 윤문을 해주는 사람이 붙는다든가, 또는 어떤 사람은 구두로 얘기를 하면 받아서 한다든가 뭐 이런 식의, 또는 심지어는 숨어서 쓰는 히든 라이터가 있고 이 사람 이름만 한다든가 뭐 이런 식의 구도는 몇몇 사람에게 국한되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PD 그러면 영화라든가 이런 쪽에서는 굉장히 흔한 개념이지만 책을 쓰는데 PD producing을 한다고 하는 것은 아직까지도 낯선 풍경인데, 요 PD입니다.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 책은 단순히 칼 세이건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어떤 천재적인 능력으로만 한 것이 아니라 PD가 붙어서 굉장히 계획적으로. 그리고 요 밑에 이제 세 사람인데, 프리먼 다이슨이라는 사람과 앤 드류안과 데이비 모리슨이라는 사람이 이제 여기 그 글을 붙입니다. 요 제롬 에이젤이라는 사람은 나중에 이제 그 Other World라는 책도 같이 쓰고 그 다음에 다큐멘터리도 같이 여러 개를 만드는데요. 이 사람이 칼 세이건을 계속 주목해서 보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그런 방송도 하고 책도 이렇게 기획하는 기획자인데, 말하자면 이 사람 눈에 과학자가 이런 식의 셀럽이 되는 경우는 없었거든요. 스티븐 호킹도 1988년에 시간의 역사를 냅니다. 그 1988년에 그 책을 낼 때 서문을 칼 세이건이 쓰고요. 그 1980년에 이제 그 코스모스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칼 세이건의 책들이 그가 그 과학자로서, 유명한 과학자로서, 글을 잘 쓰는 과학자로서 그런 요청을 받아서 또는 자의에 의해서 책을 이렇게 내었던 것에 비해서 1973년에 이 책은 이 제롬 에이젤이라는 사람이 먼저 제안을 합니다. 몇 년 동안 칼 세이건을 계속 이렇게 보고 있어요. 보고 있다가 이제 투자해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제안으로부터 시작되고 철저히 기획되고 했던 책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그런 사람이고요.
이 책을 통해서 여러 사람의 평생의 동지들을 만납니다. 이 롬버그라는 사람은 이런 그림 인터넷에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 우리 은하 얘기인데요. 요런 그림을 그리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나사에서 그리는 뭐 artist impression 그래서 나오는 거 여러 사람이 하지만 이 사람께 제일 권위가 있고요. 요 그림도 유명하고 그런데 이 롬버그란 사람이 합류를 해서 그 코스믹 커넥션이라는 책을 보면 과학책답지 않게 삽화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사진도 많이 들어가지만 그 삽화의 많은 부분을 이 사람이 그립니다. 이 책만을 위해서. 그러니까 그런 식의 굉장히 독특한 책이고 굉장히 많은 자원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걸 PD가 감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분업이 되는 거죠. PD가 기획을 하고 fundraising을 하고 칼 세이건은 집필을 하고 이런 사람들이 붙어서 그런 것들 그림을 다 그리고 하는 식의 협업이 제대로 이루어진 첫 번째 과학책이라고 해도 무방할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 롬버그라는 분은 나중에 또 등장을 하고요. 원래는 Cosmic Perspective였습니다. 근데 제목이 Cosmic Connection으로 바뀌었는데 프렌치 커넥션이라고 하는 갱 영화가 있었대요, 그 당시에. 근데 엄청 성공한 B급 영화인가 봐요. 그래서 칼 세이건은 처음에 Cosmic Perspective가 좀 점잖잖아요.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 제작자들과 PD들이 우겨가지고 프렌치 커넥션을 따서 Cosmic Connection으로 <laughs> 제목 바뀌는 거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됐다고 그럽니다. 요 분이 프리만 다이슨이란 분이고 요 분이 그 모리슨이란 분인데 이 모리슨이란 분은 칼 세이건한테서 공부를 했던 사람이에요. 우주생물학자고요. 지금은 세티 연구소의 소장이 두 사람인데 그 중에 한 사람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만 다이슨이라는 사람은 되게 재밌는 물리학자신데요. 지금 90 중반쯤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그 프리만 다이슨의 책이 뭐 과학은 반역이다 뭐 이런 책들이 번역이 돼, 여러 번이 번역이 돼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되게 없어요. 그리고 사실은 미국에서도 존경받긴 하지만 사람들한테 대중적인 인기를 끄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의 그 가치 체계가 굉장히 멋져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그 아주 펀더멘탈 극단주의자도 아니고 과학주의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환경주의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타협주의자도 아니면서 굉장히 뭐랄까요, 이렇게 고고하게 고귀하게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는 태도를 견지할 수 있게 해주는 가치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랑 잘 안 맞죠. <laughs> 어떤 욕망이 들끓는 사회에서 잘 맞지 않는 그런 가치관인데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매혹하고 있는 과학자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도 다니면서 이 사람 책 번역하라고 막 쑤시고 다녀서 여러 권 번역을 시킨 적이 있었는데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또 되게 재밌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외계 지적 생명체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외계인 찾는 그거 하는데 우주 여행을 떠나잖아요. 근데 그 로켓을 만들어서 막 다녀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낸 아이디어 중에 하나가 그 소행성이나 혜성 같은 걸 잡아다가 거기다가 로켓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파가지고 그 엔진. 그러면 거기를 타고 여행을 다니는 사람들이 마치 정원이 있는 저 집에 살면서 여행 다니는 것 기분 느끼지 않을까? 뭐 이래가지고 그런 아이디어를 내서 뭐 그런 아이디어를 무려 네이처 사이언스지에다 1960년대에 냈어요. 뭐 그런 것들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서문을 쓰면서 칼 세이건에 대한 이야기를 썼고, 이분 나중에 이제 칼 세이건이 죽은 다음에 obituary라 그러죠. 그 추도사를 여러 사람이 씁니다. 닐 타이슨이라는 사람도 쓰고 이 사람 쓰는데, 이 사람이 쓴 추도사가 저는 제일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 아까 제가 과학자로서의 칼 세이건, 과학 communicator로서의 뭐 이렇게 했는데, 이 사람은 그 회의주의자로서의 칼 세이건이 간과되고 있다. 그 회의주의자라는 그 article 되게 유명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회의주의자로서가 무엇인지, 회의주의자의 견지에서 세상을 바라보면 어떤 가치를 창출하고 어떤 도덕적인 것을 창출해서 살 수 있는지에 대한 되게 멋진 article이 있거든요. 근데 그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분의 의견에 일부 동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칼 세이건의 일생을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을 하지만 철저하게 회의주의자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그것을 가치로 해서 세상을 살아나갔던 사람이니까 그런 면들이 되게 간과되어 있다고 주장을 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여러 명이 쓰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여기다가 그 글을 덧붙인 분이 앤 두류안인데요. 칼 세이건은 세 번의 결혼을 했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 이 결혼과 이혼이 되게 중요한 요소, 코스모스에서 중요한 요소를 타기 때문에 그때 이제 가계도에 대해서 열심히 하겠고, 오늘은 앤 드류안 얘기를 하려고 이걸 갖고 온 건데요. 린 마골리스라는 사람이랑 결혼했다가 애 두 명 갖고 린다 샬츠만 한 명 이렇게 됩니다. 5명의 아이를 뒀고 아들 넷, 딸 하나. 근데 요 린 마골리스라는 분은 아마 익숙하실지도 모르겠어요. 공생진화, 뭐 미토콘드리아 이런 걸 했던 생물학자입니다. 천재 소녀였어요. 천재 소년과 소녀가 만나서 10대 때 불 끓는 사랑을 하죠. 그리고 결혼을 했어요. 너무 행복할 거 아닙니까? 근데 박사과정 다니면서 매일 밤새야 돼요. 애는 울어요. 돈은 못 벌어. 막 정신이 없을 거 아닙니까? 정말 피 터지게 싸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혼을 하는데 평생 굉장히 좋은 동지와 친구로 남습니다. 그 첫 번째 사랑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우여곡절 끝에 이혼을 하고 앤 드류안 이분이 이제 죽을 때까지 같이 결혼 생활을 지속했던 분이고, 지금 칼 세이건 재단과 코스모스 재단을 만들어서 칼 세이건의 그 이후의 일들을 지금까지 계속해서 여전히 이런 강의가 이루어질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한 사람입니다. 요 앤 드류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결혼식. 요분이 앤 드류안이라는 분이고요. 그 린다 샬츠먼이라는 분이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세 사람이 이제 나중에 그 칼 세이건에 대한 이야기를 덧붙이고 수정되면서 이 책이 나오는데, 이 책에 보면 헌사라 그러나요? 이렇게 뭐 바치는 그 칼 세이건 책을 한번 쭉 보시면 되게 재밌습니다. 그 책마다 내 와이프는 이런 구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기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 잘 따져서 보셔야 돼요. 그 책에서의 내 와이프는 누구인지. <laughs> 코스믹 커넥션에서 와이프는 린다 샬츠먼입니다. 그리고 코스모스가 아니라 이제 코스믹 커넥션에서는 코스모스 당시 쓸 당시에도 정식 와이프는 린다 샬츠먼이고 동거녀는 앤 드류안입니다. 그래서 근데 거기 이제 헌사는 앤 드류안에게 바쳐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1970년대 초반에 그 린다 샬츠먼과 있고, 아이가 요 닉이라는 아이가 태어났을 때니까 이때 이제 세 명의 아이가 있습니다. 나의 아들들. 이렇게 헌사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창백한 푸른 점이라는 데 가면 막내 아들 샘에게 바칩니다. 그래서 잘 그 가계도를 잘 기억하고 보셔야 됩니다. <laughs> 닉 세이건이라는 친구인데요. 그 1981년에 이혼을 합니다. 1977년에 이제 그 앤 드류안과 칼 세이건이 이제 눈이 맞고요. 그래서 이혼 소송을 3년 동안 하는데, 이 닉 세이건이라는 사람이 이제 아들 중에 하나인데 두 명의 굉장히 유명한 아들이 있어요. 도리언 세이건은 그 린 마골리스의 아들이고요. 이 사람은 린다 샬츠먼의 아들인데, 그 도리언 세이건도 굉장히 유명한 과학 저술가예요. 그래서 그 엄마하고 같이 그 책을 쓰기도 하고, 아빠랑 엄마랑 세 사람이 이제 그분들 다 이혼한 상태였는데 그 브리태니카 사전에 라이프라고 하는 생명이라는 것을 세 사람이 공조를 같이 씁니다. 그래서 그렇게 저술을 하시는 분이고, 이 사람은 닉 세이건은 방황을 되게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부모 이혼하고 뭐 되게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랬는데 이 닉 세이건을 이렇게 감싸 안아서 친해져서 그렇게 된 사람이 앤 드류안입니다. 나중에 이제 3부에 가서 제가 애니 이펙트라는 얘기를 할 텐데, 이분은 이제 뭐 그런 여러 가지 여정들이 있는데, 뭐로 유명하냐면 스타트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의 에피소드 그 작가예요. 그래서 되게 유명한 SF 작가기도 하고, 닉 세이건, 두 사람이 도리언 세이건, 닉 세이건이 자녀들 중에서는 되게 유명한 사람입니다. 요게 이제 그 당시에는 코넬 대학교에 이 책을 쓸 당시에는 코넬 대학교에 있었고요. 여기가 그 이타카라는 곳인데요. 코넬 대학교가 있는 거기에 전형적인 거리고, 요 한국 음식점. <laughs> 되게 조그만 도시예요. 보시고. 여기가 그 린다 샬츠먼하고 그 1972년, 3년 요 당시에 칼 세이건이 살고 있던 집입니다. 이런 집에 살았고요. 그래서 칼 세이건이 돈이 이때 이미 많아요. 뭐 그래서 돈을 되게 멋지게 쓴 것 같아요. 이렇게 지난 여름에 이렇게 쭉 한번 다녀봤더니 되게 멋진 곳에 가서 밥을 먹어요. <laughs> 멋진 곳에서 막 먹고, 집도 되게 조금 전에 보셨지만 나중에 그 앤 드류안과 살던 집을 보시면 정말 되게 멋진 곳이고, 보면 결혼도 되게 멋있게 하고, 그러니까 그 대신에 기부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죽었을 때 이렇게 돈이 들어오잖아요. 두 군데 다 기부를 합니다. 하나는 코넬 대학교가 있는 이타카 거기에 사이언스 뮤지엄이 있는데 거기로 가고, 하나는 아동보호, 그거로 두 가지로 갑니다. 그래서 뭐 그런 식의 활동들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코넬 대학교 그 천문학과가 있는 빌딩이고요. 요 모퉁이에 있는 여기가 칼 세이건이 있던 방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유명한 에피소드고, 그 유튜브 찾아보시면 칼 세이건 방에 칼 세이건 이름표 있잖아요. 그거 뛰어가는, 하도 뛰어가서 아예 없애버리고 막 그런 <laughs> 에피소드 있고, 지금은 칼 세이건 Institute라는 게 그 코넬 대학교 천문학과 내에 있거든요. 거기에 연구소장으로 있는 분이 이 방을 쓰고 있어요. 이렇게 방에 302호. 그래서 칼 세이건 방이, 이렇게 칼 세이건 연구소라는 게 있어서 뭐 이렇게 모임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 1900 이제 그 당시에 칼 세이건이 어디 있었는지 상황을 좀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코넬 대학교에 자리를 잡는데, 1968년까지 그 하버드 대학교에서 몇 년 동안을 조교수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종신교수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럼 하버드 교수가 되는 건데, 그때 이미 논문도 엄청 많고 신망도 두껍고 대외적으로 유명하고 막 이런 사람이니까 당연히 교수가 될 거라 생각하고 거기에서 되게 지지를 하는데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걸 칼 세이건 이펙트라고 불러요. 그래서 칼 세이건 이펙트라는 게 뭐냐면, 어떤 사람이 그 대중적으로 유명해지면 그것에 의해서 다른 동료 과학자들이 시기를 한다든가 질투를 한다든가 경계를 한다든가, 그래서 이 사람이 마땅히 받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못 받게 되는, 그래서 탈락을 합니다. 그때 그래서 코넬 대학교에서 끌어가서 코넬 대학교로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하버드 대학교에서 그런 일이 있었고, 또 한 번은 이제 우리로 말하면 한림원 이런 거, 과학자들 이제 그 유명해지면 들어가는 한림원에 했는데, 린 마골리스는 이미 한림원 회원으로 들어가 있었고요. 그랬는데 린 마골리스가 거기 있다 보니 들어가서 보니까 이제 칼 세이건이 차례가 되어서 한림원 구웠는데 반대를 해서 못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제 우리가 생각하기에 굉장히 보수적이면서 공식적인 그런 곳에 우리가 봤을 때는 과학적인 면이 여러 가지 해서 마땅히 가야 될 것 같은 사람이 못 가는 것을 칼 세이건 이펙트라고 부릅니다.
그런 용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말씀 두 가지 대표. 그래서 이제 코넬 대학교를 갑니다. 그래서 이 책을 쓸 당시에는 코넬 대학교에 옮겨서 이미 그 행성 연구소라는 걸 만들고 굉장히 활발하게 연구 활동을 하고 있고 제자들도 배치하고 그 하버드 대학교에 있으면 자기가 같이 있던 랩에 있던 사람, 학생들 몽창 다 코넬 대학교로 다 끌고 옵니다. 그래서 칼 세이건이 온 이후에 코넬 대학교 입학 인기가 엄청 높아져서 막 그렇게 되는 효과를 벌이고 있고, 뭐 막판에는 좀 비판도 있습니다. 너무 유명해져서 그 1년에 한 학기만 강의를 하는데 그 강의도 그냥 소수 정예로 한다 그래서 뭐 20명인가 잘라서 해서 그 강의 들어가는 거 뭐 암표 팔고 뭐 난리 나고 뭐 그런 <laughs> 효과 있고, 그 다음에 그 칼 세이건을 터치하는 대회도 열립니다. 가까이 가서 이렇게 사진 찍고 인증샷 하는 거 <laughs> 그만큼 만나기 어려워요. 뭐 이런 식의 어떤 빛과 그림자는 있죠, 당연히. 그러면 이 칼 세이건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똑똑하고 타고난 게 많기도 하지만 1960년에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근데 1960년에 받으니까 이제 우주 개발과 탐사의 시대가 막 열릴 때잖아요. 천문학자가 엄청 귀한 겁니다. 특히나 이분은 행성에 관련된 걸 지금 연구를 많이 했잖아요. 금성도 그랬고, 그런 천문학자는 굉장히 드뭅니다. 이 칼 세이건의 지도교수가 까이퍼라는 사람인데요. 까이퍼 벨트라는 게 있어요. 해왕성이나 이쪽 근처. 얼마 전에 왜 그 울티마 툴레? 그 명왕성 지나가지고 그 탐사선, 뉴 호라이즌 탐사선이 가가지고 사진 찍어서 눈사람처럼 생겼다고 막 그런 거 지나간 거 있었잖아요. 그런 천체들이 많이 모여있는 지역을 까이퍼 벨트라고 그러는데 그 까이퍼라는 사람이 칼 세이건의 지도교수예요. 근데 당시에 있던 유일한 행성 천문학자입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 1950년대 말 60년대에 이게 분광기라는 게 관측하는 데 도입이 되면서 모든 천문학자들의 관심이 별에 쏠렸어요. 이렇게 별을 보니까 이렇게 분광기라는 게 이렇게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빛을 자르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지구상에 있는 뭐 나트륨 선이 뭐 이렇게 옛날에 알코올 램프 이렇게 하면 파란색 나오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지구에 있는 그런 고유한 성질을 내는 어떤 스펙트럼이 있는데 그게 별에서도 보이면 아, 저 별에도 그런 스펙트럼이 있으니까 별의 대기는 어떻게 했구나 뭐 이런 거를 막 알아내기 시작하고 있던 시절이 50년대 말 60년 초반이에요. 그리고 별들이 이렇게 두 개가 뭉쳐 있는 게 서로 도는 게 있습니다. 서로 돌게 되면 도는 속도라든가 이런 걸 따져서 별들의 질량을 알아낼 수 있는 거죠. 말하자면 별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처음으로 물리적인 양들을 우리가 얻게 되는 것을 관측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된 시절이 50년대 말 60년대 초예요. 행성은 아무도 망원경으로 쳐다봤지 가서 본 적이 없으니까 이미 굉장히 먼 세상에 있는 겁니다. 여전히. 그러니까 행성 천문학을 한다는 것보다 항성 천문학을 하는 것이 트렌드죠. 그래서 모든 천문학자들이, 조경철 박사님 아시죠? 그분도 고 60년 무렵에 학위를 받으시는데 그분도 항성 천문학을 하셨어요. 근데 칼 세이건이 이제 그런 행성 천문학자의 길을 간 거죠. 그런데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소련에서는 그걸 띄웠어요. 천문학을 보급하고 싶어요. 천문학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주 탐사를 하고 싶은데 행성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카이퍼와 칼 세이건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칼 세이건은 이미 1960년 박사학위 받기 전에 1957년, 8년 이 무렵부터 미국 나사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미국 나사의 위원회에 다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아는 사람이 칼 세이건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위원회에 다 들어가서 다 최연소겠죠. 최연소라는 얘기는 모든 곳에서 총무를 맡는다는 얘기예요. <laughs> 모든 부진일을 다 아는 거죠. 뭐 또래라도 어릴 텐데 또 16살에 들어간 애가 그러니까 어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든 곳에서 최연소. 그래서 모든 위원회에, 우주탐사 관련된 위원회와 행성 관련된 위원회에 박사과정 때부터 다 정식 위원으로 들어갑니다. 심지어 위원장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고 박사 논문을 60년에 받으니까 그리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 아폴로 계획이 이제 시작되잖아요. 아폴로 계획의 지대한 설계자 중에 한 사람이 칼 세이건입니다. 그것뿐이 아니라 메리너 계획이라 그래서 화성도 가고 이제 행성들을 탐사하는 계획의 모든 기획 단계의 핵심 역할을 칼 세이건이 합니다. 칼 세이건이 똑똑해서 잘나서도 그렇지만 그가 살았던 시절이 다 그거랑 일치해서 가고 있는 거죠. 모든 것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기획하고 자기가 관측을 이렇게 하면 좋겠다 아이디어를 내고 그것이 실현되는 것을 보고 그 데이터를 자기가 분석하고 하는 모든 일정을 생과 같이 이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엄청난 행운인 거죠. 그래서 조경철 박사님도 마찬가지인데요. 귀국을 안 하셨다면 되게 멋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조경철 박사님은 별이 이렇게 도는 걸 관측했어요. 그래서 쌍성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별들 질량 같은 걸 구해내고 이런 항성천문학 하셨는데 갑자기 이제 스푸트니크 그러니까 인공위성도 해야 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천문학 했다 그러면 다 별만 아는 사람은 다른 거 모르거든요. 근데 뭐 인공위성도 쏴야죠, 뭐 코딩도 해야죠, 다 해야 되잖아요. 행성천문학도 해야죠, 탐사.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강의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경철 박사님은 미국 해군 천문대에 취직을 해요. 해군 천문대에 취직을 해 있으면서 10개 학교에 강의를 나갑니다. 10개 학교를 3학점짜리 10개, 한 30학점을 다 다른 학교를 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만큼 천문학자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귀한 천문학자. 그러니까 늘 그곳에 있었다는 게 모든 그런 첫 우주 탐사의, 특히 행성 탐사의 시작점에 계획 단계에서부터 깊숙이 관여해서 모든 걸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행운은 요즘같이 분업화된 이런 커진 시대는 올 수가 없겠죠. 제 아무리 칼 세이건보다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라도. 그러니까 그런 어떤 시대적인 맥락이 칼 세이건에게 주어졌던 거죠. 그럴 때 준비된 칼 세이건이라는 사람이 있었던 거죠. 그게 어쩌면 우리에게 행운인 것이죠.